저는 오늘 윤리위에 출석해서 제 입장을 밝히겠다는 의사를 여러 경로로 여러 차례 전달했으나 저는 아시는 것처럼 계속 옆에 대기하고 있었지만은 저는 발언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7월 7일 날 저희가 소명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2주 뒤에 무엇이 달라지는지가 궁금하고 혹시 무엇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혹시 알고 있는 게 있다면은 저는 약간 의아합니다. 그런데 하여튼간 이 길어지는 절차가 당의 혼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모든 구성원이 알고 있을 텐데 계속 길어지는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보도자료로 본 것 외에는 제가 언론인들보다 많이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. 이 사안에 대해서. 때문에 오늘 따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김소연 변호사에 대한 입장은 어떤지.
내일 최고위 때 뵙겠습니다.